자, 저희가 사온 음식이거든요. 하나씩 보여줄게요. 이거는 바로 땡땡땡이란 세 글자의 계란인데 어, 이게 패밀리마트에도 팔고 있더라고요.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제 사심으로 산 푸딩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이모부의 사심으로 산 바로 과일입니다. 근데 얘가 좀 구성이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이거 약간 유명한 그 대만 과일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 느낌? 그리고 얘는
대만 과- 유명한 대만 과일이 어디 있는데?
아니 이거 보고 어?
그 그냥 다 있는 거 아니야 그거?
이거 어 그래? 어쨌든 모르겠습니다. 아, 유명 과, 대만 과일 아니야. 이건 모르겠어요. 아, 맞네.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대만의 밀크티가 유명하잖아요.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고 해서 사봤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모부의 사심으로 산 콜라고, 얘는 어, 지방을 분해준다는 녹차고요. 얘는 달달한 녹차 음료고, 그리고 얘는 대만 샌드위치예요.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그리고 이걸 먹어볼 거예요. 얘는 이제 지방을 분해해준다는 유명한 녹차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일단 향은 좀 짐작이 가는 향이긴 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합격. 나, 나 이런 깔끔한 거 좋아해. 이게 딱 술 먹고 그 다음날 먹으면 되게 좋을 만한 물이에요. 맞지?
그냥 물이네 이거는.
나는 되게 맛있었는데?
음.
되게 찐득한 녹차 맛이고, 이번에는 이 녹차를 먹을게요. 얘는 달다고 하더라고요. 엄청? 이게 진하대요, 녹차 맛이. 불합격입니다. 굉장히 이거는 써요. 아, 근데 괜찮아요.
오!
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.
얘 이제 다 니 혼자 다 먹어라. 아우.
<laughs> 이제 밀크티 약간 달달한 걸로 충전해줘야겠죠? 이거 하루에 하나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는 낫네.
베스트? 그리고 이건 제 사심으로 산 푸딩이거든요. 푸딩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열어줘.
내 이불에다가
<laughs> 그 이모 이
야, 지, 지자리 안 하고.
푸딩이에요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딸 먼저. 약간 비주얼은 진짜 별로고 맛있어요. 난 좋은 것 같아. 맛있는데?
괜찮아.
진해요. 음. 음! 얘는 맛있네. 왜 이제 이 어마무시무시한 타마.
야야야야야. 야, 니 자리 있어.
아, 이제.
밑에 저거 깔아, 그러면은. 그거, 그거 까면 되지.
아우, 예민해. 아우, 예민해. 아우, 예민해. 계란. 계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이게 까야 되네요.
<clears throat> 그럼 계란 까야지, 그러면.
까볼까요? 까져 있는 걸 수도 있잖아. 어머, 징그러워. 어머, 어머, 이거 보여요? 너무 징그러워요. 나도 찍어야지. 이모 뭐야? 일로 와봐. 잡아봐, 이렇게. 약간 얘가 안 보이게 약간 이렇게. 이거 계란이거든? 헉! 어머, 이거 까볼게요. <laughs> 이게 까기가 되게 힘드네요. 어어어, 이거 보여요? 어, 이거 잘 까진다. 약간 요런 느낌? 반으로 잘라볼까요? 일단 향은 약간 구운 계란 느- 느낌인데? 자, 잘라볼게요. 잉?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먼저. 뭔가 불안해. 음! 진짜! 와, 너무 맛있는데, 이거?
응, 니 다 먹어라.
응?
니 다 먹으라고.
이유가 뭐야?
배불러가 못 먹겠다.
라콜라 좀. 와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게 되게 쌌거든요, 제 기억상. 십이었던 것 같아.
십 원.
그치? 하나에 오백 원이네.
음.
아, 오백 원도 안 하네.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? 이게 되게 달다. 음! 이제 대만 샌드위치 먹어볼래? 저,
많이 먹어라.
저 죄송한데 왜 웃는지 저는 이해가 하기 힘듭니다.
그냥 니 먹는 것만 봐도 그냥 배가 부르다.
아?
어.
근데 나는 여행 가면 먹어야 되는 이모부도 먹어봐. 자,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대만 샌드위치예요.
음. 아침에 가볍게 먹기 좋을 것 같아. 음, 그냥 무난무난. 얼만지에 따라 달라질 듯. 음, 합격. 이천 원도 안 하는 가격에 이 맛이다? 음, 괜찮아요. 음, 어때요?
음, 맛있다.
이게 맛있어, 저게 맛있어?
난 샌드위치가 나왔네.
그래, 난 이게 훨씬 맛있는데?
그러면 이거 한 개 남았잖아. 니 다 먹어라.
<laughs>
음,
음. 아, 내가 오자마자 이쪽 자리 찜했어야 되는데. 다음에 자리 선택권 내가 가질게.
음,
응.
싫어.
생각해보니까 콘센트 있어서 좋아했는데 이건 발이잖아. 이렇게 자야 된다. <laughs>
음,
근데 내가 화장하기 여기 편한데. <laughs> 그럼 나 이모 자고 있는데 여기 와서 한다?
그래라.
그런다고 했어요. 이게 빵이랑 안에 햄이 들어있고요. 계란이랑 생크림이랑 치즈가 들어있어. 음, 음. 너무 못생겨 보이잖아. 음, 음. 맛있습니다.
맛있고 안 맛있고 가네. 난 피곤해 죽겠다.
콜라 좀 주겠어? 저 물도 있지.
어. 야, 이거 먹고 정리해라. 벌써부터 내 자리 지금. 어, 야, 어,
왜 이모 씻게?
아, 아, 피곤해. 이거는 놔둬라.
냉장고 넣어놔.
이거는 씻고 나와가지고 깔끔하게. 야,
<laughs> 왜 자리 바꿀래?
음, 야, 네 자리 가서 해라. 이.
이모 푸딩 먹을래?
저기, 시- 저기 휴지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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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통. 아, 여기, 여기다 일단 다 담아버려.
응, 내 계란 있어.
음, 그럼,
계란 올려놔.
예.